이번에 만나볼 학과는 식품영양학과입니다. 식품영양학과는 지난 이천십육 년 신설 이후 위생사, 영양사, 국가고시 합격률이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요. 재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최신 기구들을 이용한 실습 및 실험을 진행할 수 있는 식품영양학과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식품영양학과 학생들이 직접 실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이곳에서 학생들은 식품미생물학 및 실험, 식품가공학 및 실험 등 수업을 들으면서 실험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. 직접 미생물을 배양하기도 하고 식품 분석, 식품 가공 등 실험을 진행합니다.
이곳은 식품영양학과 학생들이 조리 실습을 진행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이곳에서 학생들은 조리 실습 수업을 들으며 양식 조리기능사, 한식 조리기능사 등 조리 관련 자격증 취득을 위한 조리 실습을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식품영양학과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는데요. 매년 신입생과 재학생 간의 멘토 멘티 프로그램으로 신입생들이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고 전공 자격증 취득률 향상을 위하여 전공 자격증 특강 진행 및 자격증 취득 학생에게 자기 개발 장학금을 수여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. 학생 활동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는 식품영양학과에서는 제과 제빵 동아리를 비롯하여 학술연구회, 요리 동아리, 자격증 스터디, 봉사 동아리 등 다양한 소그룹과 지역사회와 연관해서 도시락 봉사, 어린이 노인을 위한 영양교육 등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. 어떠셨나요? 케이씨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케이씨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